시간 오셔서 성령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름 부으시고 그리고 이 아이의 세포를 태어날 때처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우리는 돈도 없습니다. 명예도 없습니다. 가진 것 아무것도 없고 우리 지혜도 없습니다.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오직 믿음뿐입니다. 믿음 하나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. 아버지, 해결하여 주시옵소서. 이 귀한 소녀 오늘 기도합니다. 이 소녀가 팔다리가 쭉 펴지고 그리고 원래 세포 조직이 아이 때처럼 깨끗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이 아이의 변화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도 변화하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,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. 의지할 곳은 아버지밖에 없나이다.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
우리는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십시오. 여러분과 내가, 여러분과 내가 말은 달라도 예전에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님이 오셨을 때 말은 다르고 의미를 잘 몰라도 그러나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그 십자가의 그 모습은 다 있어서 언어가 달라도 하나로 통하는 그런 기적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. 자, 우리 오늘부터 기도 세게 해서 이 언어가 달라도 내가 얘기하고 여러분이 얘기하는 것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놀라움을 달라고 주님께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강건해지기를, 여러분들 어려운 삶이 아주 부해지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. 또 여러분들 그 어려운 상황을 주님께서 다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. 아멘!